qtlive 김목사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이 시편에서는 온통 경쟁자뿐인 살벌한 세상에서 나의 빛, 나의 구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단 하나의 소원은 여호와의 임재 앞에 나아가 교제하는 것, 그리고 생명의 위협 속에서 피할 길을 구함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나의 빛, 나의 구원, 내 생명의 능력으로 부릅니다. 하나님을 나의 이렇게 부르는 시인의 모습 속에 하나님과 그의 친밀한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빛이라 불렀듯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빛과 불로 영원한 빛이 되십니다. 이사야 십 장 십칠 절, 미가 칠 장 팔 절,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리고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 보십시오. 시인은 이 빛 되신 하나님을 구원과 연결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둠 같은 대적들을 몰아내고 시인에게 승리를 주고 구원하시는 분임을 표현한 것이죠. 또한 빛과 구원이신 하나님을 생명과 연결합니다. 특히 생명의 능력은 요새나 피난처를 가리키므로 하나님이 시인의 피난처 되셔서 그가 하나님께 피하면 생명을 보존하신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개인적인 보호자가 되어주심으로 시인은 두려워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인 주변에는 시인을 노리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시인을 물어뜯어 해를 입히려는 자들이죠. 그러나 시인에게는 구원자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의 원수들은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실족하여 넘어졌습니다. 또한 시인에게는 개인적인 원수 외에도 국가적인 원수가 있습니다. 적들이 군대를 결성하여 전쟁을 일으키고 시인을 공격하려고 에워싸도 시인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여 마음이 든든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마음이 담대한 시인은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평생토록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목도하고 하나님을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단호하고 강렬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단호하고 강렬합니다. 시인이 바라보기 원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나 하나님을 사모하거나 구한다는 말이 정확히 어떤 뜻인지는 원문으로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두가 은혜와 기쁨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하는 점은 분명합니다. 시인이 사랑하는 하나님 성전은 시인이 환난당할 때 피난처가 됩니다. 시인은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이 그를 처소에 숨기시거나 높은 바위 위에 두셔서 어느 누구도 시인을 찾거나 공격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시인을 숨겨주는 모습은 시편 구십일 편에 하나님의 날갯짓으로 시인을 숨겨 보호하시는 모습과 흡사합니다. 높은 바위는 성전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므로 실제로 성전이 있는 시온을 지칭할 수도 있고 하나님 백성에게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인을 숨겨 보호하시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원수들 앞에서 시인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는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신 그 성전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감사 찬양을 드리겠다고 선포합니다. 일 절로 육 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신뢰는 담대한 고백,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끝없는 사랑, 환난에서 승리하여 감사 제사를 드리게 될 확신에서 나타났습니다. 이제 칠 절로 십사 절에는 하나님에 대한 시인의 신뢰가 그의 간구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청합니다. 칠 절과 구 절에 다양하게 표현되는 들어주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응답하소서, 얼굴을 숨기지 마소서, 버리지 마소서, 떠나지 마소서는 모두 들어주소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인이 이렇게 단어와 형식, 무엇 하소서, 무엇 하지 마소서를 바꿔가면서 같은 내용의 기도를 여러 차례 반복하는 것은 그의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절실하게 기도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시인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원합니다. 시인은 아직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이 마치 얼굴을 돌려 그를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인에게 얼굴을 향하시고 기도 소리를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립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고 명령하실 때 시인은 마음으로 주의 얼굴을 찾을 것이라 결심했습니다. 이제 환난이 오자 시인은 결심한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점을 하나님께 상기시키며 자신을 긍휼히 보시고 얼굴을 보여주시기를 구합니다. 덧붙여 자기를 긍휼히 여겨 떠나지 마시길 간청합니다. 시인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말하는 것은 설령 이 땅에 있는 육신의 부모가 그를 버린다 할지라도 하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를 영접하실 것을 확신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는 현재 시인의 친구나 형제, 그의 부모조차도 다 그를 외면해서 자기 주변에 아무도 없이 홀로 남았으나 하나님은 자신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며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기대하는 자임을 넌지시 드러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시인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속한 응답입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얼굴을 구하는 시인은 환난 중에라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길을 배우고 하나님의 인도로 원수들의 모든 장애를 벗어나 평탄한 곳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자신은 선과 정의가 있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있으므로 하나님이 자신을 폭력과 거짓을 일삼는 원수들과 같이 취급하지 마시고 자신을 그들에게 넘겨주지 마시길 간청합니다. 또한 그들에게 마땅한 심판을 내려주시고 자신에게는 평안과 안전을 공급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그리고 선과 정의를 확신함으로 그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응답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습니다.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은 구체적으로 시인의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시인을 구원하시는 것이죠. 이제 시인은 이러한 확고한 믿음을 마음에만 품지 않고 공동체에 선포합니다. 시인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그를 기다리라고 조언하며 시를 마칩니다. 현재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었거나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이 이르지는 않았지만 시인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인내하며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과 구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